썸네일 보고 들어오셨겠지만 제 본캐는 윈드브레이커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본캐템이 좋아지면서 카벨 컨트롤 잃을까봐 최소컷 수준으로 하나 더 만들어서 매주 돌리고 있는 진성 윈브 유저 중 한 명이에요. 이 정도면 윈알못 아니라는 것 정도는 증명했을 테니까 바로 장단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윈브의 사냥과 코강 난이도 간단하게 설명하고 지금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윈브의 보스 성능에 대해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윈브의 사냥 성능입니다. 윈브의 사냥은 최상급은 아니어도 중상에서 상급은 된다고 생각해요. 사 차 스킬인 Spiral Vortex도 버프를 몇 번 받아서 아주 나쁜 수준의 사냥기는 아니고요. 이 차 스킬 페어리턴은 꽤나 훌륭한 사냥기에 사출기인 Trifling Whim one kill이 나기 시작하면 최상급의 사냥을 보여줍니다. 대신 Vortex도 페어리턴도 둘 다 밀격 스킬이라 one kill이 나지 않으면 몹이 밀려버려요. 이 때문에 윈브가 무자본한테는 좋은 직업이 아니다라는 말이 나오는 거고요. 대신 손목을 좀 포기하면 천공의 노래도 다수이기 때문에 천노 사냥도 가능합니다. 실제로 세르니움, 아르크스에선 어쩔 수 없이 천노 사냥하는 분들도 많아요. 그런데 열심히 사 차 이전 스킬들 설명해놨는데 정작 윈브 사냥의 절반 이상이 오 차 스킬을 활용한 사냥입니다. Howling Gale, Idle Whim, Vortex Spear 모두 사냥에선 준수한 스킬들이고 이 스킬들을 활용하다 보면 사 차 이전 스킬들의 의존도가 생각보다 낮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하지만 이걸 반대로 말해보면 안 그래도 버프 스킬 많아서 짜증나 죽겠는데 쿨 타임마다 오 차 스킬을 따박따박 눌러줘야 돼서 사냥 피로도가 꽤나 높은 캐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윈브의 사냥 성능은 꽤나 좋은 편, Vortex를 써도 평타에 페어리턴, 윔 one kill로 갈수록 사냥 성능이 점점 좋아지는 타입이고요. 단점은 페어리턴, 윔의 높은 one kill 컷, 그리고 시간마다 오 차 스킬을 눌러줘야 하는 사냥 피로도, 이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윈브 코어 강화입니다. 전체적인 계획만 잡고 출발하면 코강은 절대 어려운 편은 아니에요. 도리어 쉬운 편에 속합니다. 보스전에서 쓰이는 스킬은 천노, 윔, 스톰브링어 이 세 개뿐이고요. 중저자본분들은 이 세 개의 사냥 스킬을 둘 중에 뭘로 할 건지 정해서 스킬 네 개를 삼 중 사 코로 강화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건 좀 윈브를 헤비하게 하실 분들을 위한 꿀팁인데 이 천노, 윔, 스톰으로 삼 중 삼 코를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페어리턴, Vortex에 플러스 알파로 제 생각엔 몬순이 적당해요. 이렇게 코어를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 해보니까 셀라스, 리맨, 세르니움 오면서 어느 순간에는 페어리턴 one kill이 막히더라고요. 그때를 대비해서 Vortex까지 같이 강화를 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만들면 사냥용, 보스용으로 코어를 나눌 수가 있어요. 아시다시피 코어 칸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하다못해 이렇게 블링크, 오더 같은 스킬도 넣을 수가 있으니까 이건 참고할 만한 팁이라고 생각해요. 윈브 코강 총평, 코강 난이도는 결코 어렵지 않은 편, 중저자본은 네 개 스킬, 고자본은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의 스킬을 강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커뮤니티를 잠깐이라도 뜨겁게 달궜었던 윈브의 보스전 성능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현재 윈브는 중위권에 가까운 중하위권, 삼 tier 또는 사 tier 정도라고 생각하고 결코 나락급의 성능은 아닙니다. util부터 살펴볼게요. 기본적으로 더블 점프에 위점 다 있고, 그리고 일 차 스킬에 Wind Walk라는 스킬을 받는데 이게 꽤나 좋은 스킬입니다. 모션은 전사의 돌진이랑 비슷하지만 공중에서 사용이 가능하고 또 더블 점프, 위점과 연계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익숙해지면 원하는 곳에 정확히 도착할 수 있게 해주고, 연속해서 사용하면 채공과 비슷한 효과도 누릴 수 있는 데다가 타이밍 맞춰서 쓰면 슈퍼 스탠스 효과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에메랄드 플라워, 이건 보스 앞에 어그로용 허수아비를 설치하는 건데 특히 삼카룻이나 스우에선 좀 사기적인 성능을 보여주고 또 데미안 초월석을 묶을 수 있는 유일한 스킬이기도 해요. 다음 세 번째 util 스킬 Wind Wall입니다. 논란의 여지가 없는 사기 스킬이죠. 생존 스킬로만 따진다면 팔라딘의 Sacro Sanctity 정도는 가지고 와야 비빌 수 있는 정도입니다. 구십 초 cool time, 사십오 초 지속에 사용시 삼백 퍼센트 데미지를 막아주는 방어막이 생기는 스킬인데 데미지를 선택적으로 막을 수는 없기 때문에 가동률 오십 퍼센트짜리 무적기라고 보기엔 좀 무리가 있긴 하죠. 하지만 이 Wind Wall이라는 스킬이 윈드브레이커의 스킬이기 때문에 훨씬 더 시너지가 나는데, 일단 윈브는 기본적으로 사거리가 긴 캐릭입니다. 거기에 에메랄드 플라워라는 어그로용 스킬도 있죠. 덕분에 보스를 한자리에 고정시켜놓고 딜을 할 수가 있어서 bind 없이도 시드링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릴의 사용 중에 위에서 이렇게 운석이 떨어지면 보통은 피해야 하지만 윈브는 어느 정도 맞아가면서 딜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거기다 Wind Wall의 쿨이 구십 초라고 했는데 이게 딱 시드링 쿨의 절반이라 릴에 리텔을 스위칭하면서 쓰면 쿨 타임이 딱 맞습니다. 메이플에서 util이라는 게 결국 기동성과 생존성 이 두 가지인데 윈브는 이 두 가지가 다 상위권인 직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화려하면서도 초록초록한 스킬 이펙트가 눈을 즐겁게 해줘요. 가끔 투명 데미지 스킨 쓰고 스킬 쳐다만 봐도 재밌을 정도로 화려하면서도 이쁜 스킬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앞서 말한 장점들보다 더 큰 장점인 것 같기도 해요. 그렇다면 윈브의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윈브의 단점은 유일합니다. 딜이 없다. 일단 윈브는 소위 극딜이라고 그러죠. 순간적으로 딜을 팍 꽂아 넣을 수 있는 스킬이 없습니다. 사십 초 딜은 전 직업 최하위고 십 초 딜은 뒤에서 이 등입니다. 그런데 평딜마저도 최하위권이에요. 이번 밸런스 논란의 핵심이 된 해방 윈브가 펀치킹 천오백을 못 친다. 이게 꽤나 심각한 건데 윈브의 딜 사이클이 펀치킹의 딜 넣기에 결코 나쁜 편이 아닙니다. 점수가 안 나오는 건 단순히 딜이 약해서인 거예요. 거기다가 윈브의 고질적인 문제인 윔 증발, 이건 타직업 유저분들 잘 모르실 텐데 카벨을 예로 들어보자면 숨을 땐 당연히 사라지고 카벨이 불만 쏴도 독만 쏴도 윔이 펑펑 터집니다. 더 중요한 건 이 윔의 딜 점유율이 삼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거죠. 안 그래도 약한 딜에 딜 로스까지 있다. 이제 윈브가 약하다고 징징대는 이유를 조금은 아시겠죠?
그래서 저희가 바라는 건 막 윈브를 디피엠 오 위권에 갖다 놔서 오베를 만들어 달라는 게 아니에요. 파티 버프 하나 없는 퓨어 딜러인데 보조 직업들보다는 좀 더 세게 해줘도 되지 않겠냐, 이 정도인 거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직업 소개 컨텐츠는 처음이라 보시기에 좀 어땠을지 궁금하고 걱정도 되고 그러네요. 혹시 반응이 괜찮으면 제가 아는 다른 직업들도 관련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